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인성 수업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집에서 듣는 첫 번째 혹은 두 번째 인성 수업이 될 텐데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어, 잘 들어주시고 수업 마치고 설문까지 여러분들 다 완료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얘기할 주제는요. 효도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보시면서 수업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효도입니다. <clears throat> 자, 효도에 대해서 얘기, 얘기해 보기 전에 한 가지를 생각해 보도록 합시다. 만약 내가 나 같은 자녀가 있다면 어떨까 생각해 보시죠. 네, 여러분들 만약 나 같은 자녀가 있으면 기분이 어떨 것 같아요? 저는 굉장히 좀 별로일 것 같아요. 왠지 나랑 똑같이 닮아가는 자녀를 보면은 약간 좀 그럴 것 같기도 하고, 왠지 나의 안 좋은 것까지 내 자녀가 닮지 않았으면 하는 그런 기분도 있죠. 여러분들은 어떠세요? 여러분들 같은 자녀가 여러분들에게 만약에 생긴다면 좋겠어요? 싫겠어요? 자, 그러면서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녀로서의 나는 어떤 모습일까? 여러분들 부모님한테 나는 어떤 모습으로 존재하고 있나요? 좋은 자녀일 수도 있고, 뭐, 그렇게 썩 좋지만은 않은 자녀라고 느낄 수도 있겠어요. 전도사님의 경우로 예를 들어 봅시다. 자녀로서의 전도사님은 그 여러분들이 선생님으로서의 저의 모습을 보는 것과는 조금 다르겠죠. 어떻게 다를까요? 자녀로서 우선 전도사님은 굉장히 말을 잘 듣는 아들이었어요. 여러분들 좀 그럴 것 같죠? 네, 전도사님은 어렸을 때 사춘기라는 게 거의 없다시피 할 정도로 이렇게 부모님과 싸우거나 막 그랬던 경험이 없어요. 말을 굉장히 잘 듣고 하라는 거는 하고 그런 아들이었습니다. 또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네, 자랑할 만한 아들이기도 하죠. 전사님이 피아노 치는 거 여러분들 다 보셨죠? 네, 이제 여러분들이 저를 보는 것과 부모님이 저를 보는 것은 상당히 차이가 있습니다. 제가 피아노를 칠 때마다 아, 부모님은 굉장히 그거를 자랑스러워 하셨어요. 그래서 전사님이 막 음악하고 그런 것들을 막 여기저기 자랑하고 다니시는 것을 가끔 보았습니다. 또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네, 이제 다 키운 아들이죠. 네, 얼마 전에 이제 결혼까지 했으니까 아, 이제는 자녀를 딱 독립을 시켜놓은 이렇게 다 키운 아들로서의 모습을 전사님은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 반대로 약간 안 좋은 모습이 있다면 어떤 모습이 있었을까요? 네, 연락을 잘 안 하는 아들, 아들이었어요. 어, 부모님께 전화를 일주일에 한 번 정도 해야 되는데, 아, 물론 더 많이 해야 되는데, 일주일에 한 번 이상 먼저 전화드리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어, 뭐 바쁘고 뭐 해야 될 거 하다 보면은 부모님과 연락하는 거를 종종 잊어버리게 되곤 합니다. 또, 아, 까다로운 아들이에요. 전사님이 되게 막 터프하고 쿨한 스타일이라기보다는 섬세하고 이런 쪽에 속합니다. 그래서 약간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있으면은 부모님이 제 취향을 맞추기 위해서 좀 노력을 해야 하셨죠. 그만큼 까다로운 아들이었습니다. 또 마지막으로 아직은 걱정되는 아들이에요. 아, 다 키워놓긴 했지만 뭐 결혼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았고 이제는 한 가장으로서 생활을 해야 되는데 아직 부모님이 보시기에는 아직 미숙하고 어린 아들인 것이죠. 내가 이걸 잘할 수 있을까? 밥은 잘 챙겨 먹을까? 아직도 걱정을 하십니다. 그래서 전화를 하시면 아직도 밥은 챙겨 먹었니? 이렇게 물어보시는 편이에요. 그만큼 아직 걱정되는 아들이라는 거죠. 여러분, 근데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게 있습니다. 부모님이 우리를 키우기 위해서 얼마나 큰 헌신을 하시나. 이것은 설문조사인데요. 총 자녀 양육비에 대한 것입니다. 한 명의 자녀를 키우는데 얼마가 든다고요? 네, 이억 원 정도가 든다고 합니다. 이것은 자녀를 스무 살까지 키우는데 들어가는 돈에 대한 통계예요. 둘, 두 자녀는 좀 더 싸죠? 네. 원래 좀 양이 많으면 점점 싸지는 법이죠. 두 자녀는 삼 점 칠억 원. 아, 이것도 근데 어마어마한 액수예요. 전사님이 네, 이남의 둘째인데 삼 점 칠억 원 정도가 들었다는 말이겠죠. 세 자녀는 사 점 이억 원. 네, 여러분들 형제자매 있으신가요? 두 명씩 사는 분이 많고 또 혼자 사는 분도 많을 텐데 다 이만큼씩 돈을 부모님이 지원을 해주셨다는 거예요. 어, 여러분 근데 부모님이 돈이 얼마나 있을까요? 물론 여러분들의 부모님의 사정을 전사님이 정확히는 모르지만 대한민국 평균으로 놓고 봤을 때 중산층의 평균 자산이 어느 정도 될까요? 중산층이라고 하면은 중간 정도는 간다는 거죠. 중간 정도 가는 이 가정의 자산 수준은 삼억 삼천만 원이라고 해요. 삼억 삼천만 원의 순자산이 있으면은 이 사람이 중산층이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자녀 두 명 키우려면 얼마나 든다고요? 삼 점 칠억 원이 든다고. 그러니까 부모님은 지금 갖고 있는 돈보다 더 많은 돈을 투자해서 여러분들을 키우는 데에 헌신하고 계시다는 거죠.
어, 삼억 삼천만 원 굉장히 큰 돈이에요. 전사님이 이제 결혼을 해서 이제 몇 년 후면은 아마도 아버지가 될 텐데 가장 걱정되는 것 중 하나가 내가 이 자녀를 제대로 키울 수 있을까 하는 걱정. 두 번째가 바로 이 자녀를 감당할 만한 금전적 여유가 있을까 하는 고민을 어쩔 수 없이 하게 되더라고요. 하기 싫은데 사실 꿈은 자녀를 낳고 이렇게 잘 키워서 이렇게 하고 싶은 마음도 있는데 현실이 사실 어렵죠. 오늘날 사회의 큰 문제 중 하나가 뭐예요? 출산율 저하입니다. 출산율 저하가 왜 일어나요? 이 자녀를 키울 만한 그런 역량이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만한 비용 부담을 감당할 수 없다고 느끼기 때문에 출산율이 점점 내려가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은 정말로 축복을 받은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부모님이 그런 모든 걱정을 이겨내고 내가 이만 내 가진 돈보다 더 많은 돈을 드리겠다고 결심하심으로 여러분들을 낳았기 때문이죠. 여러분들은 그것만으로도 벌써 부모님에게 엄청난 헌신과 사랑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태어났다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 자, 자녀 경제적 부양 시기 설문조사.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 자녀를 몇 살 때까지 부모님이 돈을 대줄 것인가 라는 설문조사입니다. 부모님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을 때 가장 많은 게 어디예요? 대학 졸업할 때까지 돈을 대주겠다. 그 다음이 취업할 때까지. 그 다음 많은 게 이 은근히 많아요. 고등학교 졸업 때까지. 여러분들 만약 부모님이 여기에 속하시면 여러분들 준비 잘 하셔야 됩니다. 고등학교 졸업 때까지 몇 년 남았어요? 많으면은 육 년, 짧으면은 오 년 이 정도 남았죠. 고등학교 그때부터 여러분 혼자 살 수 있어요? 음, 어려울 수도 있어요. 알바하면서 살아야 된다는 거죠. 뭐 결혼할 때까지도 있고 저 일 점 육 퍼센트 정말 감동입니다. 언제까지라도 자녀를 부양해 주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전사님은 어디에 속했을까요? 네, 전사님은 대학 졸업 때까지에 속했습니다. 뭐 사실 용돈을 계속 받았던 게 저 때까지예요. 대학 때까지는 용돈 조금 받고 부모님이 대학 등록금까지 대주시면서 저를 뒷바라지 하시다가 이제 졸업을 하고 나서는 이제 혼자 살기 시작했죠. 어, 저 때까지만 경제 부양을 해줘도 드는 돈이 어마어마합니다. 근데 사실 가장 큰 효도가 뭘까요? 네, 적당히 부모님이 지원을 딱 해줬을 때 내가 잘 성장해서 좋은 일자리를 찾아서 이제 경제적으로 독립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효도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이 프로그램이 계속 인기였습니다. 우리 미운, 아, 미운 우리 새끼 프로그램 여러분들 보셨나요? 여기에 누가 나오나요? 아, 막 김종국도 나오고, 막 예전에 김, 누구예요? 김건모 씨도 나오고 막 그랬었죠. 네. 여기를 누굴 보는 재미로 이 프로그램을 볼까요, 사람들이? 여기 나오는 출연자들이 재밌을 텐데 누가 재밌어서 봐요? 네. 거기에 나오는 부모님들이 재밌어서 봅니다. 부모님들이 왜 재밌어요? 거기 나오는 부모님들이 평범한 부모님은 아니에요, 사실. 어떻게 보면은 부모님이라고 하기에는 좀 더 윗세대 분들이죠. 좀 더 윗세대 분들인데 왜 봐요? 아, 그 할머니, 할아버지가 돼가는 그분들이 자녀를 보실 때 자녀들이 이미 다 컸지만 그 자녀를 아직도 내 새끼처럼 소중하게 여기고 잔소리하고 그런 모습이 굉장히 보기 재밌는 겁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이 인기였죠. 근데 우리가 여기서도 볼 수 있는 모습은 뭐예요? 자녀가 아무리 컸다 할지라도, 아무리 나이를 많이 먹었다 할지라도 부모님에게는 여전히 내가 돌봐줘야 될 것만 같은 새끼라는 것이죠. 부모님은 나를 가장 많이 사랑하시는 분입니다. 이거는 변함없는 거예요. 나를 아무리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 할지라도 부모님의 사랑은 그거보다 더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요즘에는 쉽지가 않아요. 요즘에 뿐만 아니라 전에도 쉽지 않았죠. 부모님과 사이가 안 좋은 경우가 너무 많아요. 왜 그럴까요? 부모님과의 갈등 원인 일 순위 여러분들 아시나요? 전사님 시절이랑 많이 바뀐 것 같아요. 부모님과의 갈등 원인 일 순위 스마트폰입니다. 아, 전사님 때는 안 그랬어요. 뭐 라떼는이지만 스마트폰이 아니라 저 때는 컴퓨터였죠. 컴퓨터가 막 생기기 시작하고, 물론 그거보다는 시간이 좀 더 됐지만 컴퓨터 게임이 막 흥행하던 시기가 저희 시기이기도 했어요. 그래서 저희 때는 컴퓨터를 부모님이 못하게 하는데 초점이 많이 맞춰져 있었지만 지금은 뭐예요? 스마트폰이에요. 아, 여러분들 스마트폰 집에서 자유롭게 할 수 있는 사람 얼마나 되나요? 여러분 지금 스마트폰 집에서 마음껏 쓰시나요? 그렇지 못한 분이 대부분일 겁니다. 왜냐하면은 스마트폰이랑 부모님과의 갈등이 있기 때문이에요. 스마트폰 너무 많이 하면은 부모님이 여러분들에게 뭐라고 하실 겁니다. 왜 그러실까요? 그럼 부모님이 스마트폰에 <clears throat> 어떻게 보면은 어릴 때 이렇게 빠져본 적이 없으실 거예요. 여러분들의 부모님은 어릴 때 스마트폰을 만지작거리던 세대가 아니에요, 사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스마트폰만 계속 하는 모습을 보면은 이해하기가 쉽지 않겠죠. 아, 저걸로 도대체 뭘 하는 걸까?
하면서 동시에 어, 걱정이 되는 겁니다. 혹시 스마트폰 게임에 너무 많이 빠져들면은 애가 공부를 못하지 않을까? 혹은 스마트폰으로 너무 웹툰이나 뭐 이런 것들을 많이 보면 아, 저것 때문에 혹시 아이의 미래에 문제가 생기지 않을까 걱정하시는 것이죠. 결국에는 여러분이 부모님과 사이가 좋지 않은 이유도 무엇으로부터 비롯되냐면 여러분들을 걱정하는 그 마음에서부터 비롯된다는 겁니다. 참 이상하죠. 부모님과 사이가 안 좋으면은 서로 안 좋은 감정 때문에 사이가 안 좋아야 되는데 사실은 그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하는 그것을 부모님이 걱정하시기 때문에 우리와 사이가 안 좋아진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여러분 효도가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 봅시다. 효도가 왜 필요할까요? 효도가 필요한 이유는요. 부모님이 내 생명의 근원이기 때문입니다. 사실 부모님이 키워주시고 뭐 뒷바라지 해주시고 이런 것도 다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살 수 있는 원인이 부모님한테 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을 낳아주시지 않았다면 애초에 여러분들이 이러한 경험들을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내 생명의 근원이기 때문에 효도가 필요한 것입니다. 자, 효도는 그래서 의무적인 거예요. 해야만 하는 그런 옳은 것입니다. 성경에서 어떻게 얘기하는지 볼게요. 자녀들아, 너희 부모를 주 안에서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라고 합니다. 이거를 하는 게 너희에게 좋다라고 얘기하기 전에 부모를 주 안에서 순종하라, 이것이 옳다라고 얘기를 하십니다. 쉽게 말해서 이것이 너희의 의무라는 뜻이에요. 왜 의무라고요? 여러분들에게 생명을 주신 분이 바로 부모님이기 때문입니다. 김종국 씨가 미운 우리 새끼에 나왔었습니다. 근데 이분이 했던 말이 굉장히 큰 감동을 주었어요. 아무리 해도 해도 모자란 게 효도인 것 같아 라고 하십니다. 맞는 말이에요. 아무리 해도 해도 모자란 게 효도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의 평생을 넘는 시간 동안 부모님께서는 이미 여러분들에게 헌신을 해드렸기 때문입니다. 이미 여러분들에게 그 긴 시간을 헌신하신 부모님께 내가 뭐 조그만한 거 작은 거 해드린다고 해서 그것이 충분한 보답이 될 수 있을까요? 물론 그것으로 부모님들은 정말 큰 감동을 받고 정말 뿌듯함을 느끼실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정말로 그 은혜를 생각하고자 한다면 아무리 해도 해도 모자라게 되는 것이 효도입니다.
자, 마무리 해가면서요. 성경에서는 십계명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 하나님 여호와가 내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이거를 뭐라 그러냐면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라고 합니다. 십계명에 열 가지의 계명이 있는데 그 중에서 다른 것들은 다 그렇게 말하지 않지만 약속이 포함되어 있는 계명은 이 계명이 가장 먼저 나옵니다. 부모를 공경하는 것을 가장 먼저 축복을 약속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부모님을 공경하면 너의 생명이 길어지겠다고 약속을 해주신 거죠. 왜 이것을 처음으로 놨을까요? 그만큼 부모를 공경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것을 놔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다 해도 해도 부족한 게 효도예요. 하지만 실천하기 가장 어려운 것 중 하나가 효도입니다. 어떻게 보면 내 지금 사는 것이 바빠서 혹은 지금 당장 부모님과 갈등이 있어서 어떻게 보면 실천하기가 좀 어려워요. 내가 무언가를 해드린다는 게 오글거리기도 하고 전사님은 아직도 부모님에게 어, 좋은 말을 그렇게 해, 해드리기보다는 약간 잔소리를 들을 때마다 귀찮아하는 게 자연스럽게 먼저 나오기도 합니다. 이 실천하기가 정말 어려워요. 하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효도가 우리의 의무이고 부모님에게 정말 해도 해도 부족한 것이 효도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생각을 해보기 원합니다. 지금 어떻게 하면 부모님께 조금이라도 효도할 수 있을까 <clears throat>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어떤 거창한 걸 해드릴 필요는 없어요. 부모님께서는 모든 삶을 나에게 바치시고 계시는데 내가 그 부모님께 어떻게 하면 조금이라도 부모님을 기쁘게 할 수 있을까 생각해보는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으로 인성 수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설문 꼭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